네, 세찬 지효 팀 지금 그림 수정 하나 완료하셨고요.
네.
원하는 그림을 말씀하시면 그에 관한 힌트를 저희가 드릴 거예요. 장소 힌트.
아, 근데 여기에는 왜 내 게 없었냐고. 재석이 형 내 거 힌트를 하나 더 얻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물텀벙이 나올 것 같은데?
네, 세찬 씨 원하는 팀 힌트 말씀해 주세요.
내가 있는 게 재석이 형네 거 여기였으니까.
재석 오빠, 종국 오빠 거 힌트.
재석이 형네 팀.
네, 알겠습니다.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그치. 네.
재석 오빠네 팀. 잠깐만. 이거 어디지? 헬스장.
아, 종국형 헬스장이다. 종국형 헬스장 같아.
응, 종국 오빠 헬스장 맞아.
네, 팀으로 가겠습니다. 아까처럼.
그 지금 미션 뽑자.
주세요.
네, 2라운드 미션 드리겠습니다.
아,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다.
누나 뽑으세요. 아, 내가 처음에 너무 어려운 거 뽑았어.
미션 하나 더 뽑겠습니다. 단체 줄넘기?
단체 줄넘기 뭐예요?
이번 미션은 정면 보고 단체 줄넘기입니다.
정면 보고.
네, 시민분들 3분 섭외해서 정면을 보고 5번 이상 넘으면 성공입니다.
3명만?
네네.
총 우리 포함해서 5명이구나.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동석을 저기 바디 페인팅으로 바꿔놔야겠다. 아니, 미션 일단 성공하고 올까, 누나?
어? 미션을?
일단 미션을 성공하고 오자, 누나.
그래야 되겠다. 그래야 되겠다.
그럼 되잖아.
여기 세 분이랑 얘기해보자. 섭외해보자.
여기? 양복 입으신 분? 구두 입고 괜찮겠어?
해봐보자. 왜 해봐보자.
바빠 보이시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간다.
안 하시는구나.
가자.
안 하시는구나.
가자.
혹시 바쁘신가요?
안녕하세요. 줄넘기 같이 할 수 있나요, 줄넘기?
줄넘기 같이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바쁘세요?
바쁘대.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줄넘기 가능하세요? 줄넘기 잘하세요? 줄넘기. 이리 오세요. 오케이. 이리 오세요. 오케이. <laughs> 한번 섭외.
혹시 바쁘세요? 줄넘기 같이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네. 한 번만 같이 해주세요.
오케이. 단체 줄넘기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줄넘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단체 줄넘기 때
이정진이요.
정진님. 아, 하시는 일은?
여기서 일하고 있어요.
아, 여기요? 아, 반클리프 여기? 비싼 데서 하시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 가시는 길에? 아, 커피 마셔, 누구랑?
여자친구분이세요?
아, 와이프?
아, 같이 오셔도 돼요?
아.
같이 오세요.
오세요.
저희 단체 줄넘기 하거든요, 지금.
아.
아, 진짜요?
그 내가 여기서 줄넘기 하니까 자기가 이렇게 하고 잘할 수 있다고. 아니, 커피 마시러 가는 길에. 괜찮겠어요? 네. 단체 줄넘기 해보셨어요? 아, 오케이. 왜냐면 라이더들은 기본적으로 줄 잘 넘거든. 방지턱 잘 넘듯이 그냥 통통 넘으면 돼요. 오케이. 두 결혼하신 지 얼마 됐어요?
한 달이요.
한 달? 와, 얼마나 연애하고?
어머나.
7년?
7년 연애하고?
헉, 세상에.
와, 완전, 완전 신혼이네.
근데 두 분이 닮으신 것 같아요.
저희요?
네, 닮았다는 얘기 안 들으세요?
엄청 싫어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정훈 씨, 결혼 안 하셨죠? 여기서 일하시는 분이에요. 여기 반. 혹시 여기 위에 발 앞에 있는데 거기서 해도 돼요? 좀 보이는 데서 일을 하셔야 되나? 좀 그거 아니지, 아니, 괜찮아요. 여기 바로 여기 있어요. 평지가. 일로 가시죠.
아니, 근데 이 건물 주차장이어서 괜찮으실 거예요.
건물 주차장이야. 요 뒤에. 여기까지 괜찮죠? 같은 건물이니까. 같은 건물에서는 일하는 거예요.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할게요, 저희가.
저희가 줄넘기를 돌려드리고요.
네.
한 분씩 입장해서 5명이 다 찼을 때 5개 성공하시면 성공이에요.
오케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한번. 그렇지. 자, 앞에 보고, 그렇지.
앞으로, 앞에 보면서, 앞으로, 앞에 보면서.
자, 앞에 보고, 그렇지. 뭐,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자, 잠깐만. 그렇지, 이거야. 자, 잠깐만. 자, 그렇지. 가, 됐어. 가, 오케이. 와!
조금만 옆으로, 세찬아, 옆으로, 옆으로.
와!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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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야.
아, 야, 내가 못 들어간다니까. 너가 먼저 들어가면 안 돼.
그럼 누나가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들어와, 누나가.
내가 세 번째로 들어갈게. 내가 세 번째 들어갈게. 네가 맨 마지막에. 아, 나 못 들어가. 나 무서워.
내가 알려줄게.
나 못 들어가.
자, 이거야. 고맙습니다.
그리고 붙으면 제가 옆으로 조금씩 이렇게 붙어주셔야지 저희가 들어가.
그리고 들어가서 같이 약간 어느 정도는 스킨십이 있어야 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있어야지. 하나씩 잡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어때? 아니, 괜찮아. 해볼만 해요? 어려워? 좀, 저 돌리는 거 좀 빨리 돌릴까? 좀, 이 속도 괜찮아요?
그리고 줄 조금만 러프하게 좀 해주십시오.
방금이 다 좋대. 방금 속도가 괜찮대요. 잠깐만. 자, 돌려주세요. 자, 도전입니다. 그렇지. 자, 준비.
빨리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자, 아니, 좋아. 자, 좋아. 자, 자! 아! 자! 아!
아, 야, 내가 못 들어가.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어떡해, 나 어떡해. 큰일 났다.
자, 다시 도전할게요. 자, 돌려주세요. 잡아. 봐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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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자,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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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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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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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